푸른사랑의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일 김경욱 목사님 설교, 사람을 새롭게 하는 성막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 음, 함께 좀 더 깊이 나눠볼까 합니다. 설교 시작할 때 그 케이에프씨 창업자 커넬 샌더스 이야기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아, 네, 맞아요. 세상적인 성공을 다 이뤘는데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 갈증.
네, 맞아요. 그 영적인 갈증이 결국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해결되었다는 그 부분이요.
그렇죠. 목사님께서 그 교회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할 성막 공동체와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성막 공동체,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음, 뭐랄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람이 정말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그런 공동체 말이죠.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그래서 김경훈 목사님께서 구약의 그 성막 건축 이야기, 특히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야기를 통해서요. 오늘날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중요한 특징 세 가지를 짚어주셨어요.
안에 세 가지 특징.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중심이라는 점이었죠.
네.
건물이 아니라 사람, 그것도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부르신 사람들. 그게 핵심이라는 메시지가 참 와닿더라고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그냥 부르신 게 아니라 성경을 보면 지명하여 부르셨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지명해서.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 그 히브리어로 루아흐 엘로힘을 충만하게 부어주셨다고 하고요.
네, 하나님의 영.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할 점은 이 영이 임했을 때 주어지는 선물이 그냥 어떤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지혜, 호크마, 총명, 테부나, 그리고 지식, 다아트였다는 거예요.
아, 지혜, 총명, 지식.
네, 이게 단순히 머리가 좋아지는 걸 넘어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그것을 아주 창의적이면서도 실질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통찰력, 기술, 실행 능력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음, 공동체를 세우는데 정말 필요한 실제적인 능력들이네요.
바로 그렇죠.
설교를 들으면서 아, 바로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께 부름받고 이런 은사를 받은 소중한 존재구나 하는 그런 격려를 받는 느낌이었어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그럼 이 부름받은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동력을 얻고 또 어떻게 일하게 될까요? 이게 아마 두 번째 특징이랑 연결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특징이 바로 지혜로운 마음, 즉 하캄 레브를 가진 사람이 사역의 중심이 된다는 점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이요?
네, 세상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 학벌이나 경력, 지위 이런 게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마음에 품고 또 중요한 건 자원해서 섬기는 마음, 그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 그게 핵심이군요.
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물론 뛰어난 기술자이기도 했지만 성경은 그들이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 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자와 함께 일했다고 강조하거든요.
아, 함께 일했다는 거 혼자 한 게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서 로제타올 선교사님 이야기가 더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남편과 딸을 잃는 그런 개인적인 큰 아픔 속에서도 와, 사십사 년간이나 헌신하셨다는 게.
네, 그냥 헌신만 하신 게 아니라 장애인 학교 세우고 여성 의료인 양성하고 정말 놀라운 열매를 맺으셨죠.
정말 그렇죠. 한 사람의 그 지혜로운 마음, 그 자원하는 섬김이 주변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예시였어요.
맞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은 단순히 아는 것에 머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원하고 또 손발로 실천하면서 공동체에 생기를 불어넣는 그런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동력.
자, 그럼 이 부름받은 사람들이 지혜로운 마음으로 섬길 때 그 에너지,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게 바로 세 번째 특징인 거룩한 열심과 관련이 됩니다.
거룩한 열심. 아, 그거군요. 성막 건축 때 백성들이 아침마다 자원해서 예물을 가져왔는데 너무 많이 가져와서 모세가 이제 그만 가져오라고 할 정도였다는 그 이야기.
네. 맞습니다. 그 이야기죠. 이게 그냥 인간적인 열심과는 다른 차원인 거예요.
네, 인간적인 열정과는 다르죠.
그렇죠. 김경호 목사님께서도 지적하셨듯이 인간적인 열정은 때로는 막 경쟁심을 유발하거나 뭐 갈등을 낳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거룩한 열심은 공동체를 하나로 묶고 결국 부흥으로 이끈다는 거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 예시도 들어주셨잖아요. 길선주 장로님의 그 진실한 회개에서 시작해서
네, 맞아요. 그게 단순히 교회 안의 부흥으로만 그친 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엄청난 물결이 되었던 것처럼요.
아, 맞아요. 그 부흥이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일터까지 흘러가야 한다는 그 말씀도 참 기억에 남아요.
네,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성막 공동체의 영향력은 그냥 교회 담장 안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으로, 일상 속으로 확장되어야 하는 거죠.
정말 그렇네요. 아, 설교 마지막에 나누셨던 그 평창의 실버벨 교회 이야기도 참 따뜻했잖아요.
네네, 작고 아름다운 교회였죠.
누군가의 소망으로 기도로 지어져서 누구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교회. 우리 푸른사랑의 교회가 바로 그런 곳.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성막으로 오셨던 것처럼 사람들의 영혼을 만지고 새롭게 하는 그런 곳이 되기를 바라는 목사님의 마음이 느껴졌어요.
네, 결국 이 성막 공동체라는 것은 뭐랄까 하나님께 부름받은 나 자신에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나 자신부터요?
네, 그리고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지혜로운 마음으로 섬기고 또 내 힘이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열심으로 함께 채워나가는 곳, 그런 살아있는 유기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정리가 잘 되네요. 부름받은 나, 지혜로운 마음, 거룩한 열심.
네, 그 세 가지 키워드죠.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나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정말 소중한 존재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시면 어떨까요?
네, 정말 좋은 도전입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그 지혜로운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 하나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음, 작은 실천이요?
네, 그게 뭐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요. 어쩌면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공동체를 향한 거룩한 열심의 불씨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작은 시작이 중요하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이야기가 성도님들의 한 주의 작은 용기가 되고 또 따스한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